네, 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오늘은 저 외국계 기업 취업 팁 시리즈 말고요. 제 그 블로그 구독자분들 중에 외국계 기업에 취업하신 분들의 스토리를 간간히 하나씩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아주 특별한 스토리가 있는 그런 분들의 스토리를 좀 들려드릴게요. 제 블로그 구독자분들 중에 외국계 기업에 취업했다고 연락 오신 분들은 대략 한 100분 정도 돼요. 그 중에 일부는 외국계 기업 취업 수기 카테고리에 그 수기들을 쫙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요. 네, 올리기를 원치 않는 분들은 올리지 않고 그랬습니다. 자, 오늘 들려드릴 스토리는요. 유명 독일계 제약화학회사예요. 세계 100대 기업 안에 들어가는 유명한 회사에 2개월짜리 인턴으로 들어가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인턴 2개월 중에 정규직 제의를 받았어요. 인턴만 하고 나오는 그런 형태였는데 인턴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정규직 제의를 받았어요. 어떤 사연이 있었을까요? 인턴으로 입사하기 전날 저를 찾아왔었어요. 그래서 질문을 했어요. 브랜드님, 인턴 생활을 이제 내일부터 하게 되는데 제가 뭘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하나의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인사 잘하세요. 인사 열심히 하세요. 사람들 볼 때마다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표정으로 인사 열심히 하시면 어떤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날 이제 치맥 파티 하는데 이제 치맥 같이 먹었죠. 자, 인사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심리학에서 얘기해요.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본능적으로 5초 만에 상대의 70%를 판단을 한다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하면 70점인 거예요. 그 나머지 30%는 같이 얘기도 해보고 같이 밥도 먹고 일도 해보고 이렇게 막 했을 때 그게 30%밖에 안 돼요. 첫인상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그냥 무뚝뚝하게 인사하는 거하고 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하는 거하고 어떤 게 사람들의 호감을 더 살 수 있겠어요. 이렇게 70점씩 인사 잘함으로 인해 가지고 70점씩 계속 점수를 누적해서 받다 보면 이게 어떤 좋은 네트워크로 이어질지 한번 해보세요. 한두 달만 한번 해보세요. 네, 어쨌든 그 친구는 제 얘기대로 정말 정말 인사를 열심히 했어요. 입사하자마자 첫날부터 가장 빨리 출근을 해서 문 앞에서 오시는 이제 선배 동료분들한테 일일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반갑습니다 계속 인사를 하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사람들 만날 때마다 아주 반갑게 아침에 인사했는데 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인사를 하고요. 또 퇴근할 때 문 앞에서 퇴근하시는 선배 동료들한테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웃으면서 계속 인사를 했대요. 정말 정말 인사를 열심히 했대요. 그렇게 한 달이 딱 지났는데 옆 부서의 부서장님이 그 부서에 이제 결혼이 발생을 한 거예요. 한 명이 퇴사를 했어요. 이 자리에 이 친구를 추천을 한 거예요. 네, 내부 추천이죠. 외국계 기업은 내부 추천이 이제 활발하잖아요. 그런데 이 친구하고 그 추천을 내준 그 부서장님하고는 단 한마디도 말을 섞어본 적이 없었대요. 네. 근데 그 부서장님이 이 친구를 본 거는 평소에 인사한 것밖에 못 봤다는 얘기죠. 인사하는 거 보고 저 친구 인사성 밝군, 태도가 괜찮네, 일도 잘하겠는걸? 뭐 그렇게 마음을 먹으셨겠죠. 어쨌든 내부 추천을 그 친구가 받았어요. 정규직 제의로. 그 회사는 신입 연봉이 4천 중반대거든요. 네. 정말 그 신입 정규직으로 들어가기 힘든 회사예요. 어쨌든 정규직 제의를 받았는데 이 친구가 그 제의를 정중히 거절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친구가 가고 싶은 직군은 지금 인턴으로 하고 있는 이 직군이기 때문에 나는 이 직군에서 커리어를 쌓아나가고 싶다면서 정중하게 그 제의를 거절을 했어요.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선배들한테 하니까 선배들이 어떻게 했냐면 그 직군은 그 회사에서는 신입은 뽑지 않는 자리라 그랬어요. 자리라 그래가지고 그 선배들이 아는 네트워크를 총동원해가지고 협력사, 친구의 회사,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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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뒤져가지고 그 원하는 그 직군의 잡 오픈이 생긴 거를 찾아내서 이 친구를 추천을 했어요. 그래서 인턴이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추천을 받은 그 회사로 정규직으로 입사를 했어요. 이 친구의 커리어는 여기서 이제 계속 쭉 할까요? 제 생각에는 이제 3년 정도 경력을 쌓은 다음에 전에 일했던 그 100대 기업에서 선배들이 또 내부 추천으로 땡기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어쨌든 인사 하나 잘해서 이제 좋은 네트워크를 형성하게 되고 이게 내부 추천까지 이어지게 되고, 네. 이런 선순환 고리를 계속 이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인턴들한테 얘기를 해요. 그 학생들한테 인턴으로 들어갈 때 보통 이제 2, 3개월 인턴으로 들어가면 두세 달 있다 나올 친구들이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그다지 신경을 많이 안 쓰죠. 일도 제대로 안 가르쳐 주고요. 뭐 보통 이제 뭐 key in하는 거나 서류 정리하는 거나 이런 잡무 같은 거 시키고요. 하루에 뭐 일도 많이 안 해요. 몇 시간 안 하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은 다 인터넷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색하기 때문에 지나가다가 이제 선배 동료를 만나면 인사도 제대로 안 하고 고개 푹 숙이고 이렇게 지나가는 케이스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 저희 회사 인턴 때. 예, 부끄럽고 어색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 이해는 하지만 이 윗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보는 거거든요. 이 친구 성격이 저렇군이라고 판단을 해버린단 말이죠. 내가 어색하든 내가 불편하든 좀 전략적으로 만나는 모든 사람들하고 두 달, 석 달 동안에 내가 면접을 본다는 생각으로, 네, 첫인상 70점을 받는다는 생각으로 인사 열심히 하게 되면, 네, 어떤 좋은 결과로 또 이어질지, 네, 사람 일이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웃으면서 한번 인사 계속하는 연습을 오늘부터 좀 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얘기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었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게 얘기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제 외부 강의 나가거나 그리고 이제 세미나 할 때 간간히 얘기를 하거든요.
네, 오프라인에서는 되게 재밌게 하는데 카메라를 보고 하니까 조금 긴장이 되네요. 아직까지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